5분에 알 수 있는 바이블 19번째 시간입니다. 신앙이란 무엇인가 네 번째, 성도는 어떻게 자라는가 라는 것이죠. 기독교 신앙의 기초를 두 가지로 얘기한다면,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가, 이건 신앙의 대상이죠. 둘째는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누구인가, 그것은 신앙의 대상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의 정체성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이 성도들은 어떻게 성장하는가라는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거듭남이라고 하는 그 말 자체가 성장을 내포하고 있거든요. 다시 태어났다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그래서 마치 우리가 육체적으로 갓난아이부터 시작해서 유소년기를 거쳐서 청년, 장년기까지 성장하듯이 성경에서는 신앙을 어린아이 신앙, 또 청년의 신앙, 아비의 신앙, 또 선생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교회에 단순히 다닌다고 해서 신앙이 성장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신앙이 성장한다라는 이 개념 자체가 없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데 그것들을 좀 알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우리가 사역자들의 한계와 역할, 그리고 자라게 하시는 분이 누구인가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5절에서 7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죠. 아볼로는 무엇이고 바울은 뭐냐라고 얘기하죠. 여러분, 아볼로와 바울은 당대의 최고의 성경교사 아볼로, 최고의 전도자 바울이었죠. 근데 그게 뭐냐라고 얘기하죠. 이들은 심었다, 전도했다, 또 아볼로는 물을 주었다. 다시 말하면 양육하고 성경을 가르쳤다는 얘기죠. 그런데 오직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신앙을 자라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명확하게 이야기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역자들은 심을 수 있고 전도할 수 있고 양육할 수 있지만 자라게 하신다라는 것은 하나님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말씀드리자면 목회자들이 전도를 할 수 있고 또 성경을 가르쳐 줄 수 있지만 그 신앙을 자라게 하시는 분은 목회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이다라는 거죠. 그 얘기를 좀 뒤집어서 얘기하면 말씀 좋은 목회자를 찾아간다고 해서 신앙이 자라는 것은 사실상은 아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좀 기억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우리 성도를 성장시키는가? 디도서 2장 11, 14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자라게 하시는 거죠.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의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양육하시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나는 버리게 하세요. 뭘 버리냐면 경건하지 않은 것, 이 세상의 정욕을 버리게 하세요. 또 하나는 살게 하십니다. 신중한 의로움, 경건함으로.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게 되면 죄악들을 버리게 되죠. 또 심지어 술, 담배, 도박했던 사람들도 끊어졌던 이유가 바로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버리는 일이 벌어지고 동시에 의로움과 신중함과 경건함으로 살게 되는 일이 있죠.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뭐가 나타났어요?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양육하시는데 버리게 하고 살게 하는 것이구나라는 것들을 알 수 있죠. 그럼 하나님의 은혜가 뭘까? 아까 구원을 주신 하나님에도 있지만 저는 한마디로 은혜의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라고 생각합니다. 고린도전서 1장 8절과 9절에 보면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라고 얘기해요. 그럼 고린도 교회가 어떤 문제가 있는지 아시죠? 음란의 문제, 또 분열의 문제, 어마어마한 문제가 많은 곳이 고린도 교회였어요. 근데 바울은 이 문제를 언급하기 직전에 8절과 9절에 너희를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실 거다라고 그래요. 근데 여기서 책망할 것이 없는 자는요, 어떤 사람이냐면 바울이 디모데나 그 디도에게 교회 장로를 세울 때 첫 번째, 또 집사를 세울 때 첫 번째 조건이 뭐냐면 책망할 것이 없는 자요. 그렇게 세우겠다는 거죠. 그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양육하시겠다라는 건데 어떻게 해요? 너희를 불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더불어 뭐하게 하시는 분? 교제하게 하시는 분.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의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입니다. 아마 오늘도 우리가 나눴던 이 내용들이 하나님과 교제, 그리고 낙담하지 않게 하시는 그분, 그래서 우리를 은혜로 살게 하시는 분, 그 하나님을 만나서 성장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